간다.
굴복하지 않아. 주작의 심판.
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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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만물 계약의 종결.
자, 간다. 파수인 빵! 파수인 풀돌 한번 볼 텐데요. 사실 파수인 풀돌을 얘기하기 전에 파수인 풀돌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되는 게, 파수인 풀돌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
알겠습니다. 분부대로
변주 스킬 배율이 증가하고 변주 스킬의 크리티컬 피해가 500%가 된다. 요거 딱 하나예요. 파수인 나머지는 딜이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? 변주 스킬 크리티컬 피해 500%에다가 뭐 하죠? 변주 스킬이 파수인 궁이 한번 깔려 있는 상태에서 파수인이 나올 때는 통찰이 발동하고, 파수인 궁이 없는 상태에서 파수인이 변주를 쓰면은 개발이 발동하는데, 통찰 기준으로는 크리티컬이 확정이고 그 크리티컬은 공명 해방 피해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알 수가 있죠. 회절 피해에 크리티컬은 확정이고 공명 해방 피해로 들어간다. 그러면 이 딜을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은 요게 좋을지 요게 좋을지는 모르겠어. 근데 내가 봤을 땐 요게 더 좋을 것 같긴 해. 근데 뭐 한번 일단 보자고요. 어디까지 가나? 일단 이거부터 끼고 한번 해봅시다. 무별의 교환고. 지금 그래서 이 파수인 세팅이 아무래도 크리티컬 피해가 보시면은 500%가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크리티컬 피해를 챙긴다 찔끔 소용이 없어요. 그냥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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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세팅이에요. 물론 여기서 아주 아쉬운 건 회절이 아니라는 거. 회절 체력 5세트면은 딜이 더 올라갔을 것 같은데. 뭐 어찌됐건 있는 대로 써야죠. 요렇게 해서 벨리나의 반주를 보시면은 모든 파티의 피해 부스트가 15% 30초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두 번째 자리에 써서 파수인의 딜을 더 올려줄 수 있다는 거. 어허, 그리고 장리가 무려 여기 공명 해방 피해 보너스가 25% 들어가죠, 파수인한테. 거기다가 플러스로 장리한테 백로까지 딱 하고 껴주면 백로가 주는 게 백로 뒤에 나오는 캐릭터 기준으로 피해 12% 증가 해서 요걸 다 몰아서 파수인 갑시다. 파수인 변주딜, 풀돌 변주딜입니다. 가보자. 벨리나 장리 파수인 순으로 해서 스킬을 몰아줄 거예요. 간다.
굴복하지 않아. 주작의 심판.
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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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만물 계약의 종결.
자, 간다. 파수인 빵! 얼마 나왔어? 10만 딜 나왔어? 30만 나온 거야? 오, 이것도 바꿔보자. 딱 30만 나온 것 같거든요.
생 속의 새일까?
자, 여기서 간다.
계약의 종결.
오, 11만 2,900이니까 11만 3천으로 칩시다.
괜찮아요.
옥수를 끼니까 확실히 좀 더 나오네. 11만 3천이면은 한 34만 정도? 이렇게 하면 지금 공효가 246. 됐어요. 요렇게 해서 지금 풀돌 풀제 금이를 파수인이 딜을 얼마나 올려주느냐를 테스트하는 거잖아. 벨리나랑 한번 섞어봐야겠네.
치유의 손길.
그림의 경지. 모든 악을 없애소서.
궁 쓰고
별빛의 광채.
이야, 빵! 97만 97만 정도 나오네요. 지금 벨리나 끼고 파수인 풀돌로 바꿔주면은 궁 쓰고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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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평화의 세상이여. 별빛의 광채.
빵! 오, 116만. 97만에서 지금 116만까지 올라간 거야?
기도하요.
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근데 금이 스탯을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금이가 공격력이 2286에 76에 216이에요.
대신 기도해드릴게요.
스탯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.
바람을 맞으며
새롭게 탄생하리.
자, 갑니다. 이 상태에서 딱 보면은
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? 기도해드릴게요.
공격력 3400에 크리티컬이 88에 크리티컬 피해가 341까지 올라가요. 아까랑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. 물론 파수인이 이게 명함으로는 이렇게 안 되고 여기 이돌에 있는 공격력 증가까지 받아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.
알겠습니다. 분부대로 하죠.
아, 그래도 이거는 좀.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요? 여기가 지금 공명 스킬 피해 부스트에 금이 공명 스킬 딜러잖아.
새롭게 탄생하리.
새로운 영감. 유령의 광휘.
자, 갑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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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악의 파멸.
이야, 132만 9천. 나이스. 132만 9천. 좋았다. 근데 왜, 어? 요, 근데 쟤 왜 안 죽었어? 이야, 132만 9천. <laughs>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새끼 왜 안 죽냐? <laughs> 확실히 파수인이 딜을 많이
알겠습니다.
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?
올려주긴 한다.
알겠습니다.
그래서 파수인은 어떻게 하자?
분부대로 하죠.
파수인 어떻게 하자? 명함만 하자. 이거 봐.